Your concept, 너의 개념은 are 동사 primary 주요 주로 주요한 도구다. Primary 주요한, 너의 개념은 주요한 도구 for your brain 너의 뇌가. to부정사 앞에 for는 의미상 주어. 그래서 내가 지금 은는이가라고 해석한 거고 너의 뇌가 to guess 추측하는 the meaning 의미를 of incoming 들어오는, 즉 입력되는 sensory 감각 input 정보, 들어오는 감각 정보의 의미를 추측하는 그 주요한 도구래. For example 연결사 네모하고 예를 들면 C가 1번이지. 컨셉 개념은 give 준다. 의미를 뭐뭐에 to change. Give는 to부정사 받는 그 사형식 동사지. meaning 의미를 부여한다. change 변화에 sound pressure니까 음압의 변화에. So 뭐뭐 하도록. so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문장 나왔지. So 뭐뭐 하도록 that 생략된 거고. So that you 너가 hear v, them 그들을 as word 단어로 듣도록, 단어 또는 music 음악으로 듣도록. instead of 뭐뭐 대신에, 뭐 대신에 random noise 그 마구잡이의 소음 대신에. In Western culture 서구 문화에서 한번 끊어주고 most 대부분의 music 음악은 동사 is based on 기반으로 한다. 옥타브, 옥타브 에. 근데 어떤 옥타브냐면 divided가 과거분사 pp 나눠진 into 12 12개의 equally 동일하게 12개의 동일하게 spaced 간격을 가진 피치 음의 높낮이가 pitch야. 음의 높낮이로 나뉜 옥타브에 즉 the equal 동등한 tempered 이거 평균율이야. 평균율 스케일 음계. 그 다음에 codified 성문화된, 성문화된. By 뭐에 의해 성문화됐냐면 요한 세바스찬 바흐에 의해 17세기에. 그 다음에 B가 2번. All people 모든 사람들은 of Western culture 서구 문화의 모든 사람들은 with가 앞에 꾸며줘. With normal 정상적인 hearing 듣기 능력을 가진 이 사람들은 동사 have a concept 개념을 갖고 있다. For this 이 unique ubiquitous면 도처에 있는, 도처에 있는 스케일 음계에 대한 개념이 있다. Even if 비록 뭐뭐이지만, 비록 뭐뭐이지만 이거 접속사거든. 비록 they 그들이 can't explicitly 분명하게 Describe 설명하다. 그것을 설명할 수는 없지만. 괄호 닫고. 그 다음에 not all 모든, 이거 부분 부정. Not all 모두 뭐뭐한 것은 모두가 모든 음악이 use this scale 이 음계를 사용하는 것은 아니다. However 이런 거 네모하고. 그 다음에 A가 3번. When Westerner 서양인들이 s, hear 들었을 때 Indonesian 가멜란 그 music 음악을 들었을 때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그러니까 문화마다 그게 뭔가 피치 음의 높낮이가 다른 거야. 그래서 which is which 계속용법. 근데 이게 뭐냐면 is based on v, 기반으로 한대. 얘네들은 아까 서구는 12 pitch인데 얘는 7 pitch야. 기본으로 하는데 per octave당 with 이것은 varied가 뒤에 tunings 꾸며줘. 다양한 tuning 음의 조율과 with 더불어 it's more likely to be likely to 뭐뭐할 가능성이 있다. more 더 큰 가능성이 더 큰 거야. To sound 들릴 가능성이 더 커. Like noise 소음처럼. 그러니까 음낮이가 문화마다 다르잖아. 7 피치 거를 우리 12 피치들이 들으면 소음으로 들리는 거야. Brain 뇌는 that's been wired. Weird 이상해. 여기서는 이제 that부터가 이제 앞에 brain 꾸며줄 거고 that부터 어디서 왔냐면 동사 앞까지, doesn't 앞까지. That 이상해진. 근데 by listening, by ing 뭐 함으로써 뭐 함으로써 앞에 보면은 12 tone scale 20개의 아 12개의 톤 음계에 의해 들음으로써 wired 이상해진 그 뇌는 동사 doesn't have a wired구나. weird가 아니라 wired 연관된. 그러니까 12개의 스케일에 연관된 그런 뇌 들음으로써 뇌는 doesn't have a concept 개념을 갖고 있지 않아. 그 음악에 대한. 그 7 피치에 대한 음악에 대한 개념이 뇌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소음으로 들리는 거지. 지금 아까 그거 마지막 단어. 그 하나 틀린 거 내가 표시해놨거든? 거기서부터요. 하나 틀린 거 여기. 제 인덱스부터. 걔 하나 틀렸어.
인덱스요?
인덱스 그거 노란 주황색 인덱스잖아. 거기서부터 걔부터 틀린 거야.
여기도 다 틀렸다고요?
아니 아니, 걔만 틀렸다고. 그 이후부터 하면 돼. 그 포함해서.
이거 아니에요? Appreciate?
아, 맞아.